박항서 매직의 종착지는 어디일까? 동남아시아를 넘어 아시아 무대에서 꿈만 같은 질주가 이어지고 있다. 이번에는 감독 한 일전으로 주목받고 있다. 오는 이십사일 아랍에미리트 연합 유에이이 두바이에서 열리는 이천십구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vietnam과 일본의 팔 강전이 바로 그 무대다. 삼십억 아시아인의 관심이 쏟아지는 이 경기의 주역은 선수가 아닌 감독이다. 불과 일 년여 전만 해도 동남아 축구에서조차 일류 취급을 받았던 vietnam을 일깨운 박항서 감독 육십과 일본 축구의 엘리트로 꽃길만 걸어온 모리야스 하지메 감독 오십일이 자존심을 걸고 맞붙는다. 박 감독은 이번 대회 유일한 한국인 사령탑이다. 박 감독은 큰 조명을 받는다는 부분이 부담스럽지만 국적을 떠나 꼭 이기고 싶은 경기라고 말했다. 박 감독이 지휘봉을 잡은 이래 vietnam은 이천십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사 강, 스즈키컵 우승이란 성과를 냈다. 아시안컵 조별리그에선 간신히 십육 강 막차를 탔고 요르단을 승부차기까지 가는 접전 끝에 꺾고 팔 강에 올랐다. 국제축구연맹 피파 랭킹 순위는 백 위. 이조차 역대 최고 순위다. 반면 일본은 그보다 오십 계단이 높다.
아시안컵에선 최다 우승 사 회 우승을 자랑하니 객관적인 전력을 따진다면 천양지차라는 표현이 어울린다. 지난해 러시아 월드컵 십육 강 진출에 힘을 보탰던 노장들이 대거 빠지면서 평균 연령이 이십육 점 이 세로 어려졌지만 이번 대회 평균 연령이 가장 낮은 viet nam 이십삼 점 이 세와 비교하면 어린 팀으로 분류하기도 어렵다. 모리야스 감독이 부임한 이래 아홉 경기에서 팔 승 일 무로 상승세를 타고 있다. viet nam 현지에선 일본을 꺾고 아시안컵 첫 사 강 진출을 이뤄낼 것으로 기대한다. 박 감독이 지난해 아시안게임 조별리그에서 모리야스가 이끄는 일본을 일 영으로 꺾은 전력이 있기 때문이다. 당시 그라운드를 누볐던 viet nam 선수들은 대부분이 대회를 뛰고 있다. 모리야스 감독이 vietnam은 수비가 강하고 공격 전환이 빠르다며 경계하는 이유다. 감독 한 일전에서 눈길을 모으는 관전 포인트는 단연 전술이다. 박 감독은 수비로 나설 땐 오사일 포메이션으로 든든한 벽을 세우고 공격에서는 빈틈을 놓치지 않는 그림과 같은 역습을 펼치는 실리 축구를 추구한다. 아시안컵 최약체라는 현실에도 팔 강이라는 성과를 낸 비결이다. 흥미로운 것은 모리야스조차 같은 전술을 준비했다는 점이다. 사우디아라비아전에서 버스 두 대를 세운 듯한 수비 전술을 선보이면서 이번 팔 강전이 실리 축구의 정면 승부가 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줬다. 같은 실리 축구로 맞붙을 경우 승군과 도금의 차이가 승패를 가를 수도 있다.
박 감독은 경남에프씨를 비롯해 전남 드래곤즈 등 지도자로 약체를 주로 맡으면서 실리 축구를 갈고 닦은 인물이다. 지금껏 파파 리더십으로 불리는 친화력이 부각됐지만 소박한 한방에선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 반대로 모리야스 감독은 일본 특유의 패싱게임과 속공으로 승승장구했던 지도자다. 모리야스 감독이 이번 대회에서 꺼낸 전술이 어린 선수들도 성적을 내려는 일시적인 승부수라면 냉정한 토너먼트 무대에서 이변의 희생양이 될지도 모른다. 이천십구 아시안컵 팔 강 진출국들이 속속 확정되는 가운데 이들 팀들의 서로 다른 컬러와 기록이 눈길을 끈다. 기록상으로는 떨어지지만 실속을 챙긴 팀도 있고 내용과 결과를 모두 잡은 팀도 있었다. 팔 강 진출팀들의 기록과 통계는 천차만별이다. 실리의 왕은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이었다. 베트남은 조별리그 세 경기와 십육 강전까지 총 네 경기를 치러 공식 기록상으로는 단 일 승만 기록했다. 승률 이십오 퍼센트로 팔 강에 오른 것으로 제대로 실속을 챙겼다. 베트남은 조별리그 D조에서 첫 두 경기를 모두 패했다. 이라크와의 일 차전에서 이 삼으로 졌고 강호 이란과의 대결에서도 영 이로 패했다. 최종전에서 예멘을 이 영으로 물리쳐 첫 승을 기록했다. 이후 행운이 따랐다.
조 삼 위 가운데 상위 사 팀에게 주어지는 십육 강 티켓의 마지막 주인공이 됐다. 레바논과 골득실까지 같았으나 경고가 두 개 적어 페어플레이 점수에서 앞서 십육 강에 올랐다. 승점 삼 점을 얻고도 십육 강 막차를 탄 베트남은 요르단과의 십육 강전에서 일 일로 비긴 뒤 승부차기에서 사 이로 이겼다. 토너먼트 승부차기 승리는 공식 기록으로는 무승부로 간주된다. 결국 베트남은 일 승 일 무 이 패를 거두고 팔 강에 오르는 매직을 만들었다. 십육 강이 걸린 조별리그 최종전에서 예멘을 상대로 멀티골을 넣은 것이 십육 강 진출의 밑거름이 됐다. 토너먼트에서는 선제골을 내주었으나 끈기와 투지로 동점을 만들었고 승부차기에서 강한 집중력을 발휘하며 살아남았다. 반면 요르단은 기록은 좋았지만 눈물을 흘린 팀이 됐다. 비조에서 이 승 일 무 선두로 십육 강에 올랐던 요르단은 십육 강전 승부차기 패배로 결국 일 패도 없이 팔 강 진출에 실패한 비운의 팀이 됐다. 일본은 조별리그와 십육 강전까지 네 경기를 모두 승리했다. 내용은 썩 좋지 않았지만 결과를 얻었다. 일본은 조별 예선에서만 삼 실점을 하는 등 수비가 불안한 가운데 경기력이 들쭉날쭉했으나 마지막엔 늘 웃었다. 십육 강전에서는 반대였다.
전통적으로 점유율 축구를 하던 일본은 십육 강전에서 사우디아라비아의 점유율에서 이십사 칠십육으로 크게 뒤졌으나 선제골을 넣은 뒤 단단한 수비로 승리를 따냈다. 예선에서 불안했던 일본의 수비는 토너먼트로 접어들면서 한층 강화되면서 달라진 모습을 보였다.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는 이란은 대회 내내 짠물 수비가 돋보인다. 지난해 러시아 월드컵에서도 스페인, 포르투갈 등 세계적인 강팀과 포함된 조에서도 일 승 일 무 일 패에 이 실점에 그쳤던 막강한 수비력이 여전했다. 아시안컵 D조 예선 세 경기에서 무실점으로 통과한 이란은 오만과의 십육 강전에서 전반 일 분 만에 페널티킥을 허용해 첫 실점의 위기를 맞았으나 골키퍼 알리레자 베이란반드의 선방으로 넘겼다. 결국 오만을 이 영으로 가볍게 제압한 이란은 네 경기 무실점 행진에 강력한 방패를 앞세워 우승을 향해 진군했다.
Let it go, make my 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